자, 안녕하십니까. 이타입니다. 너무 비디오가 길면 지루하니까 제가 나눠서 했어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구십 삼이팔 이걸 제가 샀거든요. 이천십 년식 모델 샀어요. 이제 이구십를 말씀하자면 이게 이천팔 년도나 이천칠 년도쯤에 아마 이게 나왔을 거예요. 아마 이천칠 년도, 이천육 년, 아, 여기 이천육 년도 있는 거 봤을 때 이천육 년도부터였던 것 같아요. 이천육 년도부터 아마 여러 생긴 애들 봤을 겁니다. 이거 길거리 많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많았죠. 이래 생긴 애들 이구십. 자, 이런 거를 이제 누가 이제 여-, 여기 저 어디 샀냐 하면 비에이에프 밥 미시사가 이제 보자. 여기서 샀습니다. 여기서 이게 rebuilt title, rebuilt. Rebuilt가 뭐냐? 다시 지었다 이 말이잖아요. 반판한 차입니다. 예, 그걸 제가 샀어요. 처음 사본 거예요, 반판한 차. 아, 값이 싸더라고요. 육천 달러인데 어, 십만 킬로밖에 안 뛰었더라고요. 오, 좋다 이렇게 했죠. 샀거든요. 자, 사고 다음 첫날 시동 걸었어요. 이렇게 다 좋았어요. 자, 문제가 뭐였냐면 뒤에 문이 락이 작동 안 하고 라디오가 안 되더라고요. 컴퓨터가 나갔어요. 이 컴퓨터 이, 이 문제점이 뭐냐 하면 이구십가 어, 이구십는 이제 씨씨씨라는 이제 가-, 그, 그 프로그램 모듈을 쓰거든요. 이게 야 뭐냐? 자, 씨씨씨가 뭐냐면 이래 생긴 겁니다. 컴퓨터입니다. 이게 아이드라이브라고 그 당시에 쓰던 건데 지금은 요새는 이거 아이드라이브 안 쓰고 이거 옛날 건데 아이드라이브 컨트롤러 있고요. 안에 컴퓨터가 있어요. 그런데 얘가 이게 중앙 방식이라서 이제 그 컴퓨터에 이제 그 문제가 있으면 리부팅을 해요. 근데, 근데, 근데 단점은 야가 이제 라디오도 되고 뭐 블루투스도 되고 다 돼요. 자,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냐? 이거 안 되면 아무것도 못 해요. 무슨 라디오도 못 키고 아무것도 음악도 못 들어요. 그냥 조용히 그냥 타고 다녔죠. 미치겠더라고요. 이거 한, 이거 고치는데 백만 원 든다더라고요. 백만 원. 이거 누가 또 백만 원 씁니까? 오백만 원짜리 한 차를 팔았죠. 네, 그냥 넘겼어요. 그냥 이거 그냥 안 된다고 말하고 그냥 넘겨, 누가 사가더라고요. 또 손해를 좀 많이 봤어요. 이거 거의 육백만 원 주고 사서 제가 한, 아, 한 삼백오십만 원에 넘겼던 것 같아요. 결국 이래저래 짜잘하게 문제가 너무 많아서. 하고 제가 한 거는 절대 rebuilt title 반판한 비엠더블유 절대 사지 마세요. 사면 안 돼요. 잡다한 문제가 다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삼이팔, 삼이팔 이구십 다 좋은데 관리만 잘 되면 좋은데, 아, 근데 그 복잡한 거 사지 마세요. 그냥 카메라 내비게이션 없는 거 사세요. 이거 살 때. 그런데 이제 이구십에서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게 이천십이 년도거든요. 그래갖고 얘들은 뒷모습이 약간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살짝 달라요. 그 전에 거는 노란색과 호박등이 있는데 얘는 없어요. 아무튼 얘들은 괜찮아요. 얘들은 이제 비교적으로 많이 보완됐거든요. 그래서 후기형인데 전기형 말고 후기형을 사는 걸 전 개인적으로 추천해요. 자연흡기로 사서 뭐 배기 하나 이렇게 해주고 볼라 이런 거 달아주고, 아, 아주 좋습니다. 이거 그냥 부드럽고 고속도로에서 그 안정감이 백오십, 백육십 밟잖아요. 내가 백오십, 백육십 가는지도 몰라. 이 독일차 특징인 것 같아요. 약간 약간 안정적이다 이 말이죠. 그만큼 좋습니다. 그리고 어, 내부는 겁나 좁아요. 그냥 트렁크는 뭐 거의 뭐 못 쓴다 보면 될 정도로 엄청 좁고, 근데 어, 재밌어요 운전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이제 어, 이구십 body에서 어, 삼삼오를 좋아해요. 이게 이천십일 년도 이육구에 샀어요. 왜냐면 십일 년도 이육구 말고 후기형 말고 전기형을 사면 high pressure fuel pump, 얘들이 direct injection이거든요. 그래서 어, 고압 펌프가 있는데 걔가 잘 나가요. 비싸요. 그리고 가는 게 보통 고압 펌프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 그거 하면 보통 이백만 원 깨지거든요. 그래서 이거 삼삼오 후기형을 사는 걸 추천해요. 되게 좋아요. 이게 엠 오십사 엔진인가 그럴 거예요. 엔진 코드가 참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다 외우고 다니진 않거든요. 제가 뭐 정비사도 아니고. 예. 예, 예, 이거 있네. 엠 오십사 맞네. 예. 이게, 이게 튜닝, 튜닝하면 스테이지 원 하면 거의 뭐 삼백, 기본이 삼백인데 오백 마력까지는 뭐 딱히 터보 이런 거 바꿀 필요도 없어요. 그냥 쫙 올라갑니다. 그냥 이거. 그냥 하고 이제 어, 여러분 좋아하는 거 그거 빡빡빡 거리는 거 그거 그냥 cat 떼고 high flow cat 달고 아니면 downpipe 달고 아예 없는 걸로. 그 다음에 어, 튜닝 해주 스테이지 투 튜닝 해주면 이제 그 스로틀 넣을 때마다 그 남아있는 그 excessive 그냥 남아있는 그 연료가 그 빠방방 터집니다. 그거 좋아요. 소리 좋고 뒤에 시꺼매지고. 예. 이거 추천드려요. 이거 나는 돈은 없는데 좀 비엠더블유 타고 싶고 좀 빠르고 꿀리긴 쉽고 속도에서는. 그럼 이거 엠 오십사 달려있는 이천십이 년 이구십 삼삼오 엔진, 아 이거 기가 막힙니다. 야, 야 추천합니다. 엑스드라이브로 꼭 사세요. 그 다음에 또 이구십 추천하는 게 또 이구십 body에 또 비엠더블유 엠쓰리가 이게 last 브이에잇이죠. 이때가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냥 봤을 때 삼 시리즈 같이 생겼는데 앞에 보면 살짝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이 앞에 후드가, 후드가 이렇게 탁 튀어나와 있거든요. 아, 그거 보고 보면 이제 그 이구십인데 마지막 브이에잇인데 얘들이 dual clutch transmission이 달려 있어요. 뭐 수동 있으면 더 좋겠는데 어, 거의 뭐 다 디씨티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그 dual clutch transmission, 아, 그 기가 막혀요. 이것도 정말 제 친구 한 명이 타고 다녔는데 얘도 추천합니다. 가격이 hold가 잘 돼요. 왜냐면 요새는 거의 다 downsizing 추세라서 이제 거의 다 육 기통에 터보 달거나 아니면 지금 이육삼처럼 새로 나온 육십삼처럼 이제 그 포 실린더에다가 하이브리드 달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들은 이제 가면 갈수록 찾기 힘들기 때문에 상태 좋은 애 들고 있으면 가격이 오를 거라 보면 돼요. 아, 그 다음 차는 이제 비엠더블유가 질렸죠. 이제 좀 안정적인 차를 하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했거든요. 그때는. 그때 이천십일 년, 이천십오 년식이었나? 십사 년도 포레스터 엑스티. 아, 이 퍼포먼스는 제가 또 이거 버릴 수는 없더라고요. 이 얘를 샀어요. 이때쯤에 이제 이게 제가 이천십팔 년도였는데 그때 이제 막 현대에서 막 스마트 크루즈 나오고 막 혼다 센싱, 뭐 도요타 Safety Sense P 뭐 이런 거만 하면서 막 adaptive cruise control 막 이런 안전 보조 장치가 났어요. 이때 호, 도, 스바루에서 혼다 에, 스바루에서는 이제 아이사이트라고 카메라 두 개로 이제 하는 게 있거든요. 비슷한 거예요, 아무튼. 아, 그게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근데 이제 중고로 알아보다 보니까 얘가 좀 싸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그때 한 만 팔천 불 주고 샀나? 갖고 이제 그때는 할부로 샀죠. 돈이 없어서 할부로 사고 만 팔천 불 주고 샀죠. 좋더라고. 이 점 영 터보 엔진, 더블유알엑스 엔진이 있어요. 에프에이 이십 엔진, direct injection, direct injection에 어, 직분사 엔진에 이 점 영 이천 씨씨 그 body에다가 터보 차저가 달려 있어요. 아, 좋습니다. 아주 proper한 setup이죠. 요즘에 맞게. 이거 예, 일단 첫 번째 스바루 박스 엔진이잖아요. 일단 일단 엔진이 여기 밑에 누워 있거든요. 이게 아래 있어요. 아래. 아래 있다 보니까 되게 뭐라 하지, 그 안정감이 있어요. 되게 얘가. 그것도 있고 이 symmetrical all-wheel drive, 얘는 사륜구동이 풀타임이에요. 풀타임. 예, 풀타임이냐 뭐가 좋냐, 다른 거 같은 경우는 on-demand 방식 같은 경우는 앞에 전륜으로 가다가 뒤에 어 slip이 났네 하면 그때서야 이제 뒤에다가 이제 그 뒤에다가 이제 파워를 보내죠. 그때 이제 전기로 이제 뭐 클러치 뒤에 있는 그 differential 클러치로 파워를 보내, 그쪽으로 그 접합시켜서 파워를 보내겠죠. 근데 얘들은 항상 사륜입니다. 항상. 연비가 뭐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어 그래도 차가 눈길에서는 그냥 top of top이에요. 제가 뭐 캐나다 살다 보니까 이제 이런 차가 있으니까 좀 좋긴 하더라고요. 자, 근데 억지로 얼마 못 가고 팔았어요. 왜 팔았냐? 회사에서 차가 나왔어요. 새로 취업을 했는데 어, 포드 이스케이프를 회사 차로 주더라고요. 개인 용도로 써도 된대요. 이렇게 benefit이었거든요. 아, 그때 어 그래, 그러면 굳이 보험료 내면서 내가 굳이 차를 들고 두 대 있을 필요는 없잖아요. 왜 에스유브이를 두 대 들고 다녀요? 제가 뭐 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 얘를 받아가지고 탔는데 아, 얘 물건이더라고요. 이게 다 좋은데 트랜스미션만 안 좋아서. 엔진은 이게 포드 이 점 영 터보 엔진, 어 이게 이코부스트. 이코부스트가 라인업이 두 개가 있어요. 포드의 이코부스트 라인업이 어, 일 점 오 터보가 있고 일 점 영도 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그게 피에스타에 들어가는 건데 일단 그건 빼고 일단 일 점 오 터보 있고 그 다음에 이 점 영 터보 있고 이 점 삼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삼 점 오 리터짜리가 하나 있을 거예요. 보통 일 점 오 리터가 터보 같은 경우는 작은 차량에 많이 들어가고요. 뭐 이스케이프에도 들어갑니다. 근데 별로 되게 힘이 딸려요. 그다음에 이 점 영 터보 괜찮아요. 한 이백사십 마력 정도 뽑아주는 것 같더라고요. 딱 그 느낌이었어요. 이 점 삼 터보 이거는 지금 머스탱에도 들어가죠. 머스탱 이코부스트. 예, 연비 좋아요. 연비 좋고 얘보다 얘, 얘보다 좀 추력이 좋고 아마 한 이백팔십 마력 뽑아줄 거예요. 얘는. 그다음에 한 삼 점 오는 이제 큰 차량, 큰 차량 이제 이코부스트 삼 점 오 같은 경우는 이제 어, twin turbo 경찰차에도 많습니다. 여기 이 엔진인데 얘도 좋습니다. 얘 이거 얘 괜찮은데 이거가 어, horsepower가 몇 파운드 볼까요? 어, 보자. 사백 마력이죠. 예, 좋습니다. 오백 파운드, 예, 오백 파운드 풋. 이거 뭐 오백 파운드 풋이면 뭐 거의 뭐 거의 뭐 웬만한 브이에잇 그냥 팔 기통 트럭 엔진이랑 거의 비슷하다 보면 돼요. 하고 얘가 어디 들어가냐 하면 여기 들어갑니다. 육 기통 엔진이 웬 트럭이냐 하겠지만 에프 일오공 여기에 많이 있어요. 연비 많이 좋아졌어요. 여기 straight pipe 영상 찍어놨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이, 이거, 이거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거 거의 뭐 좋은데, 근데 포드 단점이 트랜스미션이 안 좋아요. 이게 참 이 밟으면 꿀렁거림도 있고 이, 이 좀 시간 지나니까 얘가 문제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되게 뭐 저 회사차라 신경 안 썼는데 아 그것 때문에 저 포드에 대해서 약간 좀 반감이 삼더라고요. 근데 엔진 하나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딱히 별 문제도 없었고 제가 그때 이걸 이십만 넘게 탔었는데 뭐 딱히 누유도 없었고 뭐 별다른 문제는 없었어요. 그냥 다만 변속기가 좀 꿀렁거리는 거. 근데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좋았어요. 전륜구동이었는데, 아 그리고 그때 회사 다녔을 때 제가 또 서브로 탔던 게 어, 렉서스 어, 엘에스 사백을 샀어요. 이 각진 렉서스 이거 보셨을라나 모르겠는데 이거는 어, 야쿠자들이 많이 타고 다니죠, 일본에서. 예, 이거 누가 팔더라고요. 싸게 사왔죠. 또 제가 백오십만 원 주고 사왔습니다. 팔기통 한번 느껴보고 싶었어요, 감성을. 아, 이 감성이 또 중요한데 이게 또 기름값도 어마무시하더라고요. 이게 이 고급유 넣어요, 고급유. 이랬던 큰 차에. 근데 승차감은 직입니다. 아주 끝내줘요. 예, 현대가 있네요, 여기. 예, 그 승차감은 그냥 말을 못할 정도로 그냥 아주 부드러워요. 그냥 이거는 내가 이 구름을 타고 다니나 이런 거. 이게 아마 첫 렉서스였을 거예요. 이게 그 북미에서 처음 나왔거든요, 렉서스가. 갖고 이때 이 유명한 광고죠, 이거 와인 글라스 올려서 하는 거. 이거 엄청 유명해요, 이거. 얘 해놓고 이 dyno에 올려놓고 엔진을 막 세리 돌려요. 근데 이 와인 글라스가 안 넘어집니다. 왜? 그만큼 부드러우니까. 예. 그래서 어, 이거, 이거, 이거 나쁘지 않아요. 이 차 나쁘지 않은데 다시 사고 싶냐고요? 아, 뭐 딱히 다시 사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그렇게 막 연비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아, 이거 하고 이제 또 제가 한번 마츠다 미아타라는 걸 하나 샀어요. 그때 다 천구백구십 년식 얘거든요. 귀엽죠? 팝업 헤드라이트 팔십 년대 감성인데 구십 년대 카예요. 흰 색깔 똑같은 흰둥이로 저 샀거든요. 얘 다 좋았는데 얘는 왜 팔았냐? 아, 안 타게 되더라고요. 너무 추우니까 안 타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리고 너무 느렸어요. 그리고 일 점 육 리터였나 이게? 잠시만요. 그럴걸요? 일 점 사였나? 일 점 사였나? 일 점 육인가 그랬어요. 볼게요. 음, 마즈다 미아타 엔진 아, displacement.
일 점 육 리터네요. 예, 구십 년도께. 그 다음에 이게 구십팔 년, 구십육 년도 가면서 일 점 팔 리터로 바뀌었을 거예요. 이게 구십육 년도였나 구십팔 년도나 구십육 년도 일 점 팔 리터로 바뀌었잖아. 얘부터는 좀 나았어요. 이때는 좀 출력이 좀 잘 나왔는데, 아무튼 제 건 일 점 육 리터였는데 겁나 느려요. 이게 그냥 말도 못하게 느려요. 그냥 느린데 재밌어. 왜냐면 내가 빨리 달려도 이, 이 차가 너무 가볍다 보니까 그래서 고카트 타는 것처럼 되게 막 빨리 달리지만 느리게 달리지만 내가 빨리 달리는 것처럼 착각을 주는 그런 차거든요, 이게. 예, 그래서 이게 이, 이게 이 고알피엠으로 또 쏘고 막 이게 또 정비도 쉬워요. 이거 제가 그때 밸브 커버 가스켓에 이거 쪽에 이게 이게 밸브 커버 가스켓이거든요. 쪽에 보면 여기 있잖아요. 이게 이게 밸브 커버라는 건데 여기 누유가 좀 많이 있어요. 하고 이것도 교체하는 것 작업도 쉬워요. 이거 플러그 네 개 떼고 distributor에서 다 떼고 분리한 다음에 나사 다다다닥 풀고 fuel line 떼고 이쪽에 이거 이거 호스 피씨비 라인 호스 떼고 뭐 그러면 이거 그냥 자리 나오거든요. 그러면 나사 이거 그냥 다다다닥 풀어주면 여기 이거 cast iron인데 이거 그냥 뿅 빠져나와요. 그 다음에 하고 가스킷 새거 집어넣어주고 알티비 좀 쏴주고 구석마다 다시 넣으면 되거든요. 정말 쉬운 작업이에요. 차가 정말 직관적이고 쉽습니다. 얼마나 넣어요. 여기다가 이제 사람들이 보통 이 동네는 여기 엘에스 swap이라고, 그 엘에스 swap이 뭐냐? 아, 또 유명하죠. 우리나라에는 없죠, 이런 거. 엘에스 swap. 이 브이에이트, 이 콜벳에 들어간 엔진이에요. 이거 오 점 칠 리터가 그럴걸요, 이게. 야를 이제 넣습니다. 이거 사람들이 넣고 막 터보 달고 막, 막 아주 생쇼를 해요. 그냥 아주 그냥. 예. 이거 뭐 이걸로 괴물로 바뀌죠. 사백이 마력 브이에이트 swap 미아타. 예. 이거 슈퍼차저 달렸네, 여기는 위에. 어우, 그냥 말도 못해요. 로켓으로 바뀌어요, 로켓으로. 아무튼 예, 이 tuner들의 dream car죠, 이 차는. 예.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녹이 많이 슬어요. 미아타의 어, rocker pedal. 이게 엄청 고질적인 문제인데 여기 보면 항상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거 사실 때 여기 밑에 이쪽에 여기가 이제 물이 고여요. 이게 왜 고이냐 하면 여기 밑에 원래 배수관이 있는데 그 막히거든요. 이게 왜 그 디자인이 잘못했는지, 이게 제 친구도 이거 샀는데 이거 올리면서 차가 그냥 내려앉았다더라고요. 이거 녹이 많이 슬어가지고. 아, 이제 그런 문제도 있고 하니까 이제 아 그래 팔고 이제 뭐 우리 나 렉서스 좋았으니까 렉서스 다시 사보자 해서 에스씨 사삼공 누가 이것도 백오십만 원에 팔더라고요. 제가 사왔죠 이거. 아, 그 사람 사백오십에 올렸는데 오십만 킬로 뛴 거였어요. 제가 백오십에 달라 했어요. 주더라고요. 백오십만 원에 샀죠. 아, 뭐 오일 누유에 뭐 말도 못했어요. 이게 그 rear main seal이라고 이제 그 Rear main seal이 뭐냐 하면 어 그 한국어로 모르겠는데 이게 그 트랜스미션 뒤쪽이 트랜스미션이랑 엔진 접합 부위에 있거든요. 트랜스미션 떼야 돼요, 결론 결론적으로. 여기서 이제 오일이 새니까 어 그냥 차가 그냥 주차를 해놓으면 바닥에 오일이 줄줄 흐르더라고요. 근데 이거 타고 다니니까 어 굉장히 부자가 된 느낌이었어요. 부자가 아니지만 어 그냥 길 타고 다니면 이런 말 많이 들어요. Hey man, what do you do for a living? Nice car. Is that a Mercedes? 이런 말 진짜 많이 듣거든요, 이거. 예. 이거 타면 예, 하차감, 예, 우리 말하는 한국에서 하차감 그거 그냥 끝납니다. 이거 뚜껑 열잖아요. Open top 볼까요? 예, 딱 보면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거 딱 이런 공원 같은 데 가서 한번 열어주고 닫아줘요. 그냥 예, 필요 없어요. 나 닫을 필요도 없는데 그냥 일부러 닫아요. 한번 또 열어주고 또 나가서 예, 그냥 기분 좋아요. 그냥 아 그냥 대신 이거 닫다가 고장 나면 이제 골치 아프겠죠. 쪽팔린 거죠, 그때부터는. 근데 어 또 렉서스 아닙니까? 고장 절대 안 나더라고요. 이게 고장 절대 난 적이 없었어요. 다. 이 내부는 또 이게 또 아, 이 보여줘야겠다. 또 이거 내부는 또 얼마나 고급스러워 이게. 내부는 이제 반파형 봐, 봐드릴게요. 보여드리죠. 이게 한번 볼게요. 카메라 살짝 옮길 테니까 이 다 나무로 돼 있잖아요. 나무. 크, 나무 다 나무. 이 버튼 눌리면 이게 올라가요. 자동으로 위 올라오고 내비게이션이 다 있고. 예. 오디오 시스템은 또 렉서스 하면 또 그거 아니 마크 레빈슨 마크 레빈슨 오디오 그 뭐 렉시콘 뭐 현대 이런 거 쓰고 뭐 비엠더블유 뭐 하만카돈 쓰고 뭐 한데 아 마크 레빈슨 이거 좋습니다. 이거 정말 좋아요. 이거 오디오 빵빵하게 틀고 이제 그 이 이 open airing, 예, 아 그냥 그냥 다 필요 없어요. 해- 재미를 선사해 줍니다. 근데 다 단 다만 문제점은 아 이 변속기가 이 육 단인가 오 단이었는데 자동 변속기인데 겁나 느려요. 이게 무슨 뭐 트럭 타고 다니는 줄 알았어요. 뭐 변속이 무슨 예, 뭐 한 일 초 정도 걸리더라고요. 무슨 되게 웅 하면서 가는데 아 너무 재미없어요. 예, 그리고 어, 차가 너무 조용해요. 그래서 또 이 젊고 이 에너지가 피가 철철 끓는 이 나이에 또 이거 타고 다니자니까 또 힘들더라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차는 또 삼 부에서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저 십칠 분이나 됐네.